리코더 오늘부터 1일 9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까지 가장 낮은 음부터 가장 높은 음까지 배워봤습니다. 오늘은 사이음을 배우겠습니다. 사이음은 피아노로 치면 흰 건반 사이에 있는 검은 건반을 사이음이라고 합니다. 지난번에 C 플랫 그리고 파 샵을 배웠습니다. 흰 건반 사이에 있는 음이 어떤 건반에서 보면 반음 내린 음, 어떤 건반에서 보면 반음 올린 음이죠. C 플랫은 라 샵도 되고요. 파 샵은 솔 플랫도 되는 것입니다. 오늘 배울 사이음은 미 플랫, 레 샵, 그리고 솔 샵, 라 플랫 요 음을 배우겠습니다. 먼저 미 플랫, 레 샵 2, 3, 4, 5, 6 나머지 다 열고 다 같이 소리 내볼까요? 이번에는 솔 샵을 배워볼까요? 솔 샵은 라에서 봤을 때는 플랫입니다. 자, 라에서 한 구멍 열고 두 개 반, 마지막 손가락을 살짝 옆으로 당긴 두 개 반, 다 같이 소리 내보겠습니다. P실 약간 어렵습니다. P에서 솔 샵 갈 때 이 손가락을 들어서 다시 놓는 게 아니라 살짝 옆으로 당기는 느낌.
연습곡 3은 엘리제를 위하여를 4분의 4박자의 탱고풍으로 간단하게 편곡해봤습니다. 처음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지만 손 닿는 곳에 악기와 악보를 두고 짬이 날 때마다 잠깐씩 잠깐씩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유창하게 불 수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, 화이팅!